목, 목이 너무 말라. <laughs> 왜 이렇게 웃으세요? 아, 왜요?
영어, 중국어, 날개만들기.
E&C 교육문화연구소와 함께라면
영어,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. 어? 쯔시 선생님 어디 갔지? 아까 여기 계셨는데 방금. 어, 선생님.
어, 어, 목이, 목이. 어, 왜 이렇게 아까 웃어가지고 저도 웃기잖아요. 어떻게.
어? 쯔시 선생님 어디 갔지? 방금 여기 계셨는데. 어, 어디 가셨지? 쯔시 선생님.
어, 수 선생님.
어, 왜 목마르세요? 어, 그래서 비타? 오, 네. This is for you.
아, 진짜. 아니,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요.
어, 정말.
좀 한번 한 모금 마시고 갈게요.
제가 마셨던 겁니다. <laughs> 괜찮으세요?
네.
아, 그러면 오늘은 나는 목이 마르다.
네. 어, 너무 목이 말랐어요.
목이 말라서 제가 도와주셨지만 <laughs> 오늘은 목이 마르다를 중국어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
네. 네. 음.
배워보고 싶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알려드릴게요.
음.
어, 어, 나는 너무 목이 마르다. 너무 목이 타요. 중국어로 하면 我很渴.
我很渴 삼성이 세 개예요.
渴. 어, 삼성이 세 개네요.
我很渴 삼성이 세 개일 땐 선생님이 이성, 이성, 마지막 삼성.
어, 맞습니다.
맞나요?
네.
이제 我很渴. 어.
그러니까 삼성이 세 개, 세 개 오죠?
음.
세 개.
음, 음.
그러면은 앞에 두 개, 마지막 오는 삼성만 발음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
음.
그래서 앞, 앞에 나오는 삼성은 자, 아까 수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이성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
조금, 음. 음, 음.
이성. 이성 어떻게 하는 거죠?
이렇게.
어, 위로.
어?
어, <laughs> 올라가시면 되죠.
어?
그래서 我가 아니라 我很渴.
我很渴.
네, 그렇게 해주시면.
我很渴. 아, 훨씬 발음하기가 쉽네요.
음, 맞습니다.
음, 발음하기 편리하기 위해서 그렇게 음.
네. 我
很渴
또는 그냥 我 하시고 很渴
很渴
很만 이성으로 발, 어, 발음을 해주셔도 상관이 없어요.
음, 당,
그래서 我很渴
당신은 목말라요 이러면 你
渴不渴?
아, 여기도 아까 不 你渴不渴?
음. 你渴不네, 그렇죠?
渴不渴? 你渴不渴? 오케이, 감사합니다.
당신은 어, 목마르세요 물어볼 때 그렇게 물어보시면 되고
你渴不渴?你渴不渴?
不
오케이.
그래서 나는 정말 목이 말라요. 다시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
我很渴.
자, 발음 쉽게 하면
我很渴. 어, 我很渴.
한 번 더.
오케이. 我很渴. It's English time, right?
Wow.
Yeah, are you ready?
<laughs> I'm ready.
<laughs> Yeah. 아, 나는 목이 말라요.
나는 목이 말라요.
중국어로 뭐였더라? 我很渴. 아, 영어로는 나는입니다. I am.
I am.
선생님 저 얼굴 잘 보세요. 입술을 봐주세요.
I am.
떠,
어, 메롱 하시는 거예요, 저한테 지금? 메롱.
네, 메롱 하고 싶어요.
메롱. <laughs> 메롱.
Thirsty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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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th 발음 그죠? Thirsty.
Thirsty.
I am thirsty.
I am thirsty. <laughs>
저는 목이 말라요. I am thirsty.
I am thirsty.
Are you thirsty? <laughs> Are you thirsty?
Oh yeah, I'm so thirsty.
So I gave you something to drink, right?
Oh, yeah.
Yeah.
Thank you for.
아, 나는 목이 마르다. I am thirsty.
I am thirsty.
당신은 목마르신가요? Are you thirsty? I am thirsty. Are you thirsty?
Oh yeah, I was thirsty, but now it's okay.
아,
I'm okay.
오케이. Am이 과거로 보이면 어, 저, 과거형은 was니까 지금은 목이 안 마르신 거잖아.
네. 네, was. 네네.
아까 제가 비타 오백을 가지고 모든 걸 해결했잖아요.
그쵸.
그죠?
네, 해결이 됐습니다.
I was thirsty.
I was.
어, 음.
I was thirsty.
어, you were you thirsty? 목말랐어요? 어,
네, I was thirsty.
I am thirsty.
I am thirsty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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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rsty. 영어로는 I am thirsty.
I am thirsty.
나는 목말라요. 이제 복습 시간입니다.
네, 중국어로 해보겠습니다. 我很渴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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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渴목마르다란 뜻이에요.
渴. 네. 영어로는 나는 목이 말라요. I am thirsty.
I am
thirsty. 나는 목 말랐어요 하면 I was thirsty. 당신 목 말랐어요? 아까 어, 이러고 왔잖아요. Were you thirsty? Were you thirsty?
Yes, I was thirsty then.
Okay, so I gave you something to drink.
<laughs> Oh, something to drink?
<laughs> Yeah.
Ah.
Say, say to me, thank you, 谢谢.
음. 아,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아, 다 마쳤나요, 이제?
어, 이제 다 마쳤습니다.
어, 예. 와, 시간 빨리 간다. 수다 떠는 거 참 재밌다, 그죠?
아, 그러니까요.
우리가 영어로 중국어로 수다 떠는 그날까지.
이엔씨 함께 해주세요.
이? 맞아요.
영어,
네, 중국어, 날개 만들기.